전두환 전 대통령의 회고록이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신들도 오일팔의 억울한 희생자라고 밝혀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국민의당 천정배 의원이 헌정질서 파괴자 국립묘지 안장을 금지하는 오일팔 민주화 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예, 전두환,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의 국립묘지 안장을 금하는 법안 또다시 발의가 됐습니다. 제가 지금 또다시라고 말씀을 드린 건 관련 법안이 지난 십구 대에도 발의가 됐었지만 처리가 불발됐고요. 결국은 자동 파기가 됐었죠. 어제 이 법안이 다시 발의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뭐 인터넷상에서는 뜨거운 호응이 이어졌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통과가 될까요? 법안 발의한 분 국민의당 천정배 의원을 연결해서 전국 현안까지 함께 짚어보죠. 아, 천정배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주제는 이제 뭐 국립묘지 안장에 관한 얘기입니다만 <laughs> 아침에 핫한 뉴스는 전국 현안이더라고요.
천정배입니다.
요 얘기부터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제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임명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예, 예. 임명 강행은 좀 아쉽습니다. 우선 김상조 후보자가 최상의 그 공정거래위원장 적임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분 다시 찾기 어려운 정도의 에, 뛰어난 적임자인데요.
음흠. 어,
어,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이 야당과의 협치를 더, 어, 좀 더 그에 대해서 여유를 가지고 시도했으면 좋았겠다. 국회까지 엊그제 오셔서 연설도 하셨는데요.
예, 예.
이를테면 뭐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에 격렬한 반대가 있는데 좀 더 진정성 있는 노력을 하셨어야 된다.
그렇죠.
이를테면 저는 이 무슨 다섯 가지 그 배제 사유를 스스로 제시했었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원칙들, 예.
예, 그 점에 대해서 좀 더 국민들이나 야당에 대해서 좀 분명한 명시적인 어떤 그 사과랄까요? 를 하시고 어, 야당의 협조를 요구했던 했었어야 한다.
예.
그런 노력이 더 필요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천 의원 개인적으로는 김상조 위원장이 최적의 적임자, 최고의 적임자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런 점에서 아쉽죠. 그렇습니다. 그 의지나 역량.
어, 다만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반대하니까.
아니, 그렇지만은 그 반대가 그냥 뭐 물론 뭐 저도 지나친 반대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러나 그분에게 그 업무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도덕적 흠결들이 몇 가지 있었잖아요.
예.
뭐 저는 그 저는 뭐 부적격 정도라고는 저는 생각지 않은 사람이지만 어, 대통령께서 제시하신 그 원칙에 어긋나는 그런 사유가 있었잖아요.
어, 예, 예.
그럼 그 점에 대해서는 대통령께서 좀 더 어, 예, 예, 진정한 사과도 하고 또 설득을 하고 나왔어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음, 설득하셨어야 된다. 그런 말씀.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과거 정권에 비하면은 물론 오 대 배제 원칙을 스스로 약속하신 게 있기 때문에 지금 걸린다 말씀은 하셨지만 과거 정권에 비하면 흠결이 더 큰 것도 아닌데 야당들이 존재감 강박증 때문에 이러는 건 아니냐 이런 평가도 있거든요.
이명박 어, 박근혜 정권은 최악의 대립 정권이죠. 야당을 완전히 무시했고 그렇기 때문에 정권 교체가 되고 국민들이 그에 대해서 어, 아주 심각한 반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옛날 이야기 하다 보면 이제 협치라는 것은 시작될 수조차도 없죠.
어, 어, 그런 식으로 가자면.
어, 그 정권은 협치하고는 관계없는 정권이었고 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들이 압도적인 지지를 해가면서 어, 협치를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점에 관해서 어, 야당도 협력해야 되겠지만 우선적으로 노력해야 될 부분은 역시 여당과 대통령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그런 점에서는 역시 아쉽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쉽다. 지금 청와, 청와대 분위기로 봐서는 강경화 후보자도 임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미정상회담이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아마 할 것 같은 분위기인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도 이 강경화 후보자의 경우에 이제 적격 여부는 뭐 제가 청문위원들이 따로 있고 그래서 뭐 그 자체에 대해서 제가 뭐 이렇게 저렇게 말할 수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거기는, 거기는 하자가 김상조 후보자보다는 좀 큰 것 같고, 예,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한 평가의 문제는 좀 서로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
음. 예. 예, 예.
야당으로서는 부적격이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그러면 뭐 야당으로서도 뭘 이렇게 거부할 게 아니라 부적격이면 부적격 의견을 밝혀서 청문 보고서를 채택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예.
아, 그리고 임명 여부는 대통령이 임명권자니까 그런 야당의 의견들을 감안해서 결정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데요.
아. 예, 예.
어, 그러나 그 문제에 대해서도 역시 강경화 후보자가 적격 여부와 관계없이 이것이 그동안 이 정부 여당과 야당의 대립을 상징하는 지금 인물이 되고 말았단 말이에요.
예. 상징적인 인물이 돼버렸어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어찌저찌 해서.
아, 그러면 이 문제도 어, 대통령께서 어, 협치를 어떻게 해갈 것이냐 하는 관점에서 좀 더 노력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뭐 주제는 아니어서 일단 이 정도까지 입장 확인을 하고, 어, 천정배 의원과의 주제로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제 발의하신 법안이 정확한 이름이 이래요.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대한 특별법 개정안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핵심은 뭔가요?
그 전두환 노태우 씨, 이 사람들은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의 수괴들이죠. 또 오일팔 항쟁 당시에 학살을 자행했던 주범들입니다.
음. 예, 예.
이분들이 이제 형사처벌로 그 형사처벌이 확정이 됐었는데 사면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사면을 이유로 현행법에서는 경우에 따라서는 국가보훈처의 심사를 받아서 국립묘지에 묻힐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를 봉쇄해야 되겠다. 이들이 비록 뭐 사면은 받았을지 모르지만, 예, 예, 이런 사람들이, 이제 헌정 파괴범들이 국립묘지에 안장되는 것은, 그것은 국립묘지의 취지에 맞지 않고 사실은 헌법, 헌법에도 맞지 않는 거죠.
예. 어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국립묘지에 묻히지 못하도록 하겠다는 것이고요.
그런 법이군요.
예.
예.
또 덧붙여서 이미 묻힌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제가 걱정을 합니다. 이게 안현태 전 청와대 경호실장인데요.
음.
뭐 이 사람은 이미 사망해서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소급 적용해서 옮겨가도록 하는 법입니다.
그렇죠. 아, 이장까지 소급 적용을 하도록 하는 그런 법안. 이게 오 년 전 십구 대 때도 법안이 있었거든요. 국립묘지법 개정안. 그거하고는 그럼 같은 건가요?
예.
조금 다른 건가요?
두 가지 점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그 법, 법안 명칭이 말해주듯이 국립묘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오일팔 관계자뿐만 아니라 모든 내란 사범, 쿠데타 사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적용하는 거니까 그 법이 더 범위가 넓지요.
예. 음.
그러니까 이번에 제가 발의한 법은 오일팔에 좀 집중해서 어 이제 그 관련자들, 십이, 십이, 오일팔 관련자들을 이제 적용하는 거니까요.
그렇고. 예. 음. 알겠습니다. 오일팔에 더 집중해서.
저는 그렇게 한 이유는 그렇게 해야 이제 입법 가능성이 높아진다.
예.
아, 너무 일반적이 되면 또 야당 중에서 반대할 수도 있겠는데 적어도 오일팔 문제, 광주항쟁 문제에 관한 한 야당도 어, 어느 국회의원도 반대 못하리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게 보셨어요. 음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묻힌 사람들에게도 소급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예. 예.
그 점이 십구 대 법안과 다릅니다.
이거, 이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진압한 공로로 상훈받은 자에 대해선 이것을 취소하고 훈장도 환수한다. 이것도 들어가 있는 거죠?
아니, 이것은 새로 들어간 게 아니라요. 이미 있습니다. 그거는 이미.
이것도 있는 거군요.
예, 예. 상원 박탈은 이미 현행법에, 현행 오일팔 법에, 특별법에 규정돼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면 누구누구 해당됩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인물은?
예, 뭐 전두환, 노태우 씨 이분들 해당되고요.
아, 두 사람하고.
어, 또 그 밖에도 무슨, 예, 정호영, 뭐 최세창, 뭐 등등 제가 알기로는 육십구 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예. 육십구 명의 훈장도 무효로 한다.
예, 그때 이제,
환수한다.
예.
근데요, 천 의원님, 이게 이제 발의만 된다고 끝이 아니라 통과가 돼야, 현실화가 돼야 되는 건데 십구 대 국회에서는 이게 여러분 놀라시겠지만 상정조차 못했습니다. 상정조차 못하고 파기가 됐는데 그 당시 여당이었던 새누리당 쪽에서 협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정도 안 됐거든요. 이번엔 좀 다를 거라고 보세요.
이십 대 국회는 십구 대 국회하고 다르죠. 우선 예, 십구 대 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버티고 있는 새누리당이 과반수였지 않습니까?
예, 예.
어, 근데 이제 이십 대는 사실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저희 국민의당까지 포함하면은 적어도 이 법을 찬성하는 의원들이 과반수이고, 어, 심지어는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자는 대통령이 탄생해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요.
음. 예, 예.
어, 상황이 전혀 다르죠.
전혀 다르다.
저는 자유한국당도 이법, 이번 제가 낸 법안에 반대할 수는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근에 저 이순자 씨하고 전두환 씨 회고록에서 우리 보고 살인자라 그러는데 우리는 발포 명령 내린 적이 없다. 우리도 피해자다. 이런 주장을 담았어요. 혹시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해오면 그게 걸림돌이 되거나 뭐 이럴 가능성은 없겠습니까?
<laughs> 예, 그분들 참 딱한 사람들입니다. 예, 예. 전두환 씨 부부 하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아, 참으로 낯뜨거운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요.
어.
낯두꺼운 거짓말이죠. 낯두꺼운 거짓말인데.
예, 예.
이제 사실은 이것은 이거요. 오일팔 광주 학살에 이어서 정신적인 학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적어도 국제 인권 무대에서는 이런 것은 또, 또 하나의 어떤 심각한 인권 유린이라고 보는 겁니다.
예. 이런 회고록에서의 발언들, 우리가 피해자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들.
예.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처벌, 이게 처벌을 받아야 될 그런 그 학살들이 처벌받지 않는 사태, 예, 이런 것들 자체가 또 하나의 인권 유린이라고 하는 이제 불처벌이란 말로 표현합니다만은 그런 사태인데, 이게 지금 살인범이 고개 쳐들고 자기 오히려 피해자라고 하는 것인데, 예, 참 기막힌 이제 새로운 정신적인 학살이고요.
예. 음. 아하. 알겠습니다.
사실은 이 사람들은 뭐 저는 사형 폐지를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지만 이 사람들은 사형이나 종신형을 받았어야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아.
이게 자세한 내용들은 그 대법원 판결에서 이미 이 뭐 그런 게 있죠. 사실상 전두환을 발포 명령자로 인정했죠.
예, 예.
어, 뭐, 당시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작전을 강행한 것은 사람을 살해해도 좋자, 좋다는 발포 명령이 있었음이 분명하다.
음.
이런 식으로 그 해당 대법원 판결로 써져 있죠.
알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뻔뻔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은 걸림돌 될 수 없다. 국회 이번에 반드시 통과될 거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것 때문에 전두환 씨 부부의 모렴치한 태도로 이번 개정안에 대해서 국민적 지지가 높아지고 그래서 일부 뭐 야당 의원도 반대할 수 없으리라고 봅니다.
예. 오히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천정배 의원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민의당 천정배 의원이었습니다.